자, 여러분, 소라가 이렇게 돼 있는데 뒤집어 볼게요. 짠! 여러분, 이렇게 붙어 있을 때, 이야, 보이시나요? 와, 쭈꾸미. 자, 이리 나와라. 오, 쭈꾸미. 자, 보세요.
와, 크다.
이야, 대박.
와, 크다.
오, 우와, 목돼요.
와, 크다. 어우.
못 쏘는 거 봐요. 야, 이게 이런 소라 뚜껑을 잘 보셔야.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삼월 이십일일 생명체만 보고 가겠습니다. 가봅시다. 자, 오늘도 화이팅!
갑시다.
자, 오늘 영상은 피디님이 이제 처음만 찍어주고 나머지는 제가 손수 찍으면서 잡을 겁니다.
화이팅!
자, 여러분들, 자, 을왕리는 해수욕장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을왕 저쪽 보이는 데가 선녀바위 쪽이고요. 자, 이쪽으로 이렇게 쭉 한 바퀴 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자,
오.
야, 이게 굉장히 신경사인데, 자, 요, 그럼 요 위에서 한번 봅시다. 요거. 야, 이거 보세요. 자, 안녕, 인사. 자, 안녕. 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자, 여러분, 야, 요 꽃게가 있네요, 꽃게. 자, 꽃게 살았어요. 이거 보세요. 오우, 꽃게 덤벼, 덤벼. 자, 을왕리에 이렇게 지금 현재 물 빠지는 데인데 꽃게가 있네요. 야, 보세요, 꽃게. 야, 이거. 자, 여러분, 자, 을왕리에 이렇게 꽃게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바로 방생해 줄게요. 잘 가, 안녕, 잘 가. 이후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소라 어디? 자, 요거 가짜일까요? 살아있을까요? 짜자잔. 어우, 살아있어요. 하나 득템. 자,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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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라. 여기도 있죠? 여기도 있지, 여기도 있죠, 여기도 있지. 요런, 요런 거는 다 방생하고, 자, 요거 큰 거만 한번 따보겠습니다. 자, 소라. 자, 자, 여러분, 요거 소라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자, 보세요. 여기도 있죠, 여기도 있지, 여기도 있지, 여기도 있지, 여기도 있지, 여기도 있지. 야, 다다다다 붙고 여기 이렇게 막 붙고 있는데, 요거 다음에 크면 와서 잡아가세요. 자, 지금 잡으시면 안 됩니다. 자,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자, 지금은 요렇게 소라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막 소라가 이렇게 많죠? 요거는 다음에 한 한 달 정도 있으면 요거 잡을 수 있으니까, 예, 그때 와서 잡으시면 됩니다. 요거 잡으시면 안 돼요. 보세요. 이렇게 소라가 이렇게 주변에 많죠? 이렇게 소라. 이거 보세요. 이쪽에 이렇게 소라 달라붙은 거. 야, 소라가 많아요. 자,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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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야, 어디? 오, 피디님 선물입니다. 자, 여러분, 요거 보세요. 요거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요거. 야, 자, 요것도 피디님 선물.
네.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이 뻘 속에 있는 거 다 소라예요. 오, 소라 다 살아있어요. 야, 너는 누구냐? 너는 누구냐? 너는 누구냐? 자, 보세요. 요거 갯가재. 야, 오, 야, 요거 라면 끓여 먹어서 먹으면 맛있어요. 자, 여기 있습니다. 요거 피디님 선물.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자, 여러분, 요 우리 피디님이 발견한 거 쭈꾸미. 우와, 야, 쭈꾸미 엄청 크죠? 갈매기 한번 줘보겠습니다. 갈매기야, 야. 너무 크다고?
좀 잘라서 줄 걸 그랬나 봐.
잘라서 줄게. 자, 오늘도 삼월 이십일일 오늘도 해루질 잘하고 갑니다. 자, 이쪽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오늘도 어, 쭈꾸미하고 뭐 기오징어 소라에서 많이 잡았습니다. 자, 앞으로 킥보드낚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자, 오늘 영종도에서 잡은 예, 쭈꾸미, 쭈꾸미에다가 우리 팬분이 사온 연천, 제 고향이죠. 연천에서 사온 예, 조껍데기 그 막걸리입니다. 요거에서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예, 을왕리 가서 이렇게 쭈꾸미 잡아가지고 맛있게 드세요. 오늘 영상은 이 먹는 거로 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